계속해서 모험을 이어가는 분홍방패. 그럼 출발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지난 밤이 궁금해. 오늘은 어떤 사건이 날 부를까?
잘 지내시나요? 도와드릴 일이라도
가라노스 마을을 떠나 골볼라 채석장으로 향합니다.
흑백 요리사.
흑수저 분홍방패 늑대 양념구이 요리. 과연 심사위원의 평가는?
어, 고기가 even하게 익지 않았어요. 고기가 고루 익지 않았어요.
이제 요리는 그만두고 새 임무를 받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정도 높이의 점프는 괜찮습니다. 요리보다 채광이 좋은 분홍방패입니다. 분홍방패는 새로 맞춘 장비가 마음에 듭니다. 강해진 느낌의 분홍방패는 거침없습니다. 너무 거침없었던 걸까요? 침착해야 합니다. 다행히 해볼만한 싸움입니다. 분홍방패는 지금까지 네 번 죽었습니다. 그중 세 번의 죽음은 길드원분들이 목격하였습니다. 지금은 강해 보이지만 길드원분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분홍방패는 수없이 많은 죽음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이제 광산에서의 임무를 마치고 모단호수로 넘어가기 전 주변 임무를 수행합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도와드릴 일이라도. 내가 도울 일이라도 있나?
이번 임무는 실종된 조종사를 찾는 것. 하지만 안타깝게 야수에게 당했습니다. 녀석이 달려옵니다. 다른 녀석도 옵니다. 다행히 곰은 멈췄습니다. 이제 너 차례다, 썩은 발톱. 응? 왜 조종사가 참변을 당했는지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분홍방패는 여기서 당할 수 없습니다. 침착히 둘 다 마무리해줍니다. 이제 편히 쉬십시오, 조종사님. 슬픈 소식 전해드려 죄송합니다, 해머푼님.
안녕하십니까?
명볼 빔니 레벨업!
조심하게.
이곳은 아이언밴드 야영지. 음? 원 플러스 원 너무 좋아하는 분홍방패. 관찰자는 분홍방패가 걱정됩니다. 조심해라, 분홍방패. 교만은 패망의 지름길이다. 다시 이야기를 이어나가자면 이곳에 온 이유는 전사무기를 주는 마지막 임무 때문입니다. 비열한 검은 무쇠단은 마법에 상당한 재능이 있다고 합니다. 다행히 이곳에는 마법을 쓰는 검은 무쇠단은 없습니다. 조심조심 내려가 줍니다. 굉장히 예민한 비밀 요원입니다. 이제 남은 적은 하나.
임무의 목표인 움브랄 광석을 꺼내갑니다. 다음 임무는 가축보호, 정예몹이기 때문에 함께할 동료를 구합니다. 마법사 추락님이 지원합니다. 파티 초대 완료. 집결지에 모여 목적지로 향합니다. 거침없이 산을 오르는 법사 추락님, 지름길을 알게 됩니다. 사냥농장을 해치는 아가씨를 상대해야 합니다. 잠시 악몽이 떠오르지만 극복해야 합니다. 동료가 없었다면 이 임무는 아주 힘들었을 것입니다.
분노가 부족합니다.
감사합니다. 마법사 추락님. 높은 절벽은 안전하게 벽타기로 내려옵니다. 임무를 완수하고 보상을 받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처음 받는 박수에 분홍방패는 부끄럽습니다.
조심해서 가세요.
자, 오늘은 뭘 도와드릴까요?
잡템을 정리하고 떠날 채비를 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무럭무럭 자라는 사냥 친구들. 남부관문 통행로를 지나 모단 호수로 향합니다. 이 지역의 임무들은 수많은 신참들의 목숨을 앗아간 잔혹한 임무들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분홍방패는 다시 스톰윈드로 향할 것입니다.
내가 도울 일이라도 있나?
가기 전에 이곳에서 몇 가지 임무를 받고 갈 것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잘 가세요.
모단 호수에는 스톰윈드와 아이언포지로 배달해야 하는 임무들이 있습니다.
만나서 반갑군. 잘 가게.
돌아가기 딱 좋은 타이밍인 것이죠. 부롱님께 경례!
반갑습니다.
최광! 이제 그리핀을 탈 준비를 합니다.
반갑네. 그럼 잘 가게.
먼저 아이언포지로 향합니다.
잘 가게.
반갑습니다. 국왕폐하. 의원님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히 가십시오.
보고를 마치고 서둘러 자리를 떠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움브랄 광석을 건네고 보상을 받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심해서 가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
분홍방패의 선배 노움전사 빌빈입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노움은 키가 작아 전사로 인정받기 쉽지 않습니다.
안녕히.
그렇기에 멋진 선배로부터 배우는 시간은 소중합니다. 이제 스톰윈드로 향할 준비를 합니다. 지하철역에도 배달 임무가 있습니다.
도와드릴 일이라도 잘 가요.
쥐를 비리로 유혹해야 합니다. 살펴보니 쥐가 분홍방패의 고양이보다 큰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은 대체 무엇을 먹고 자란 것인지 고양이가 잡아먹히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하철이 도착했습니다. 서둘러야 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세요?
됐고 얼른 물건부터 주십시오.
재밌는 하루 되세요.
아, 지하철은 떠났습니다.
또 만나요.
하는 수 없이 다음 지하철을 탑니다. 지하철 속도가 이만큼 빠르면 정말 좋겠습니다.
도착했으니 배달을 하러 갑니다. 보상으로 깊은 굴지 꼬치를 주는군요.
안녕히 가세요. 잘 가세요.
먹지는 않겠습니다. 지하철역을 빠져나와 다른 배달 임무를 마칩니다.
뭐가 필요한가? 몸 조심하게.
스톰윈드 구시가지에 위치한 허름한 여관, 주정뱅이 비틀비와 겨뤄 술잔을 받아야 합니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비겁하게 칼을 썼지만 승부의 세계는 냉정합니다.
K O. You win.
비틀비님, 좋은 승부였습니다.
안녕하시오. 멋진 모험을 하길 바라.
제가 도울 일이라도 있습니까?
이제 스톰윈드를 떠나 골드샤이어의 치안대장 더그한을 만납니다.
신의 은총이 함께하리. 신의 가호를 빕니다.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끝없이 임무를 수행하고 있지만 이것은 피할 수 없는 숙명입니다.
뭘 원하시오? 또 봅시다.
안녕하십니까? 신의 은총이 함께하길.
이 근처에 엘린숲의 암살자 공주라는 멧돼지가 있습니다. 앞에 함께할 용사가 보이는군요. 초대해봅시다. 파티가 되었습니다. 혹시 몰라 확인해봅니다.
Okay.
공주는 보시다시피 양다리입니다. 사랑꾼 분홍방패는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 공주부터 처치합니다.
분노가 부족합니다.
어그로가 마법사님께 끌려 도발을 시전합니다. 모두 처치했으니 전리품을 챙깁시다. 하드코어 세상에서 작별 인사는 장수하세요가 관례입니다. 죽음에 반대되는 장수라는 표현이 이 세상을 잘 말해줍니다.
왕의 명예를 위해 몸 조심하십시오.
왕의 명예를 위해 뭘 도와드릴까요?
벌목장의 임무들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편안한 여행 되세요.
레벨업! 새로 산 양손도검을 장착합니다. 양손도검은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숙련도를 올려줘야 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오랜 시간이 걸려도 강해지기 위해서 이겨내야 합니다.
One eternity later.
이제 복수의 시간이 왔습니다.
Flashback.
강력했던 멀록 삼인방. 지금의 분홍방패는 충분히 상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깜빡했습니다. 양손검 숙련도가 낮다는 것을. 튀튀튀튀! 치명적 실수를 보였습니다. 멀록 삼인방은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은 양손검 숙련도를 올려줘야 할 때입니다.
A few minutes later.
이제 멀록 삼인방을 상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전하기 전 틈새 임무 수행.
목표를 포착했다.
이제 진짜 복수할 시간입니다. 아쉽게도 멀록 이인방입니다.
비겁한 멀록 녀석, 체력 포션을 먹습니다. 하지만 문제없습니다. 분홍방패는 강해져서 돌아왔기 때문이죠. 이 녀석도 마지막 발악을 합니다. 멀록의 최후. 이제 한 마리 남았습니다. 으라차! 단 세 대면 충분합니다. 복수 성공. 드디어 실종된 보병의 생사를 확인했습니다. 이제 남은 임무들을 하러 갑니다.
반가워요. 조심해서 가세요.
벌목장 주변에 야수들을 잡아 안전하게 만드는 임무입니다. 야수들을 다 잡았으니 이제 썩은 이 잭을 처치해야 합니다. 스톰윈드의 전사무기 임무로서 먼저 주변을 정리합니다. 하나씩 총으로 땡겨서 잡아줍시다.
목표를 포착했다.
음? 운 좋게 썩은 이잭까지 따라옵니다. 침착하게 상대합니다. 강해진 분홍방패는 가볍게 처치해줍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전리품을 수거하고 앞에 보이는 상자 안의 물건을 찾아와야 합니다. 앞에 전사분도 같은 임무를 하는군요. 덕분에 쉽게 물건을 찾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비레고님. 벌목장의 모든 임무를 마쳤습니다.
반갑습니다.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신의 가호가
지친 분홍방패는 여관에서 휴식하지 않고 작은 오두막으로 향합니다.
제가 도울 일이라도 있습니까?
휴식은 생존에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편에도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이만 분홍방패 드림. 다음 편 예고. 드디어 서부몰락지대에 도착한 분홍방패. 동료와 함께하는 것이 필수인 서부몰락지대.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그곳에서의 생존은 어떻게 할 것인가? To be continued.